블랙에 걸리는 원인에 대해서 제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이 왜 걸릴까요? 블랙 걸릴 수밖에 없는 구조. 콜을 잡는 순간 최선의 서비스를 하라 이거예요. 퀵 사무실에서는 기사님을 평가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 구조는 반대로 될 수 없어요. 안녕하세요, 일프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블랙입니다. 어, 들어보신 분도 계시고 못 들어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이 블랙의 구조에 대해서는 기사님이라면 누구나 알아야 될 사실입니다. 오늘은 블랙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튜브 멤버십 가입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요. 댓글에 보시면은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일프로 퀵화물 용달 네이버 카페가 있는데요. 여기에 가입을 해주시고 더 많은 정보를 올려드리기 때문에 거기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블랙! 블랙이란 뭐냐? 기사님들이 오다를 찍고 일합니다. 공유콜을 위주로 찍고 일하시겠죠. 그 공유콜을 일하다가 제가 이 콜을 수행을 했어요. 수행을 했는데 출발지나 도착지랑 막 투닥투닥 해요. 막 뭐 늦게 갖다 주네, 빨리 갖다 주네 그런 것도 싸우고, 물건 올려주네 마네 그런 것도 막 싸워요, 고객이랑. 그리고 문제가 생겼을 때 퀵 사무실랑도 싸우겠죠. 그럴 때 바로 이 퀵 사무실에서는 이거를 수행하는 기사님을 블랙을 겁니다. 인성 프로그램 자체에 이 기사님 라이더 번호를 딱 치면은 이날 언제 이날 어, 어떤 일이 있었다라고 어플상에 저장을 해 놓습니다. 그러면은 이 기사님 라이더 번호나 그 콜을 잡았을 때 이 기사님을 딱 클릭한 순간 이 내역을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블랙이라고 그럽니다. 블랙. 그래서 일단 기사님이 문제가 생겼다. 퀵, 퀵 사무실에서는 그 기사님을 평가를 하고 그 평가가 인성 어플에 노출이 되고, 모든 퀵 사무실에서 이 기사님을 클릭한 순간 예전에 했던 그 문제점을 다 확인을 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블랙에 걸린 이유까지 제가 말씀드렸죠. 확인하는 방법. 블랙에 걸리면은 그 좀 예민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어, 어느 순간 내가 자주 타던 콜이 안 보이네? 이런 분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바로 블랙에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갑자기 자주 나와서 내가 자주 했던 콜이 안 나온다. 이 사무실이 없어지거나 폐업하거나 아니면 내가 못 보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요. 대부분 블랙에 걸릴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확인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사 퀵 사무실에다 전화합니다. 기사님들이 인성에 가입했던 자사 퀵 사무실에다 전화를 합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자사기사 라이더 번호 일이삼사 일프로 전효진입니다. 제가 궁금해서 그런데 혹시 제가 블랙에 걸린 게 몇 개나 되는지 확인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면은 이 자사퀵 사무실에서는 기사님 라이더 번호를 딱 찍고, 어, 기사님 지금 A퀵 사무실 블랙에 걸렸고요, B퀵 사무실 블랙에 걸려 있네요. 아, 그러세요? 그러면은 죄송한데 A퀵 그 블랙에 걸린 A퀵 사무실 전화번호 좀 불러주시겠어요? 해가지고 메모를 합니다. 그리고 B퀵 사무실도 불러달라 그래서 메모를 합니다. 자, 블랙에 걸린 것을 자사퀵 사무실에다 전화를 해가지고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왜 해결을 해야 되냐? 당연히 해결해야겠죠. 왜냐면 어, 이 A퀵 사무실에서만 블랙에 걸렸다. 근데 이 A퀵 사무실에서 막 연합이 돼 있어. 여기 퀵 사무실, 여기 있는 콜도 못 보는 거죠. 그렇겠죠. 그리고 B퀵에서는 연합이 아니에요. 그래도 이거는 콜을 못 보는 거죠. 좋은 게 아닙니다. 절대로 블랙에 걸렸다는 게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웬만하면 해결하는 게 좋은데요. 자, 해결 방법으로는, 자, 첫 번째, 본인 반성. 가장 근본적인 게 왜 그러냐면, 내가 일하는 스타일이 바뀌지 않는 순간 이 블랙은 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쌓입니다. 그 말은 뭐냐? 픽업했을 때 말투, 그리고 내가 좀 마음에 안 들면은 그 말 이쁘게 안 나가고, 어, 나는 무조건 전화도 안 하고 두 시간, 세 시간 있다 갖다 줘. 이런 기본적인 마인드를 갖고 그 서비스 마인드가 없이 일을 하면은 당장 블랙에 걸린 거를 다 없앤다 그래도 계속 블랙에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본인이 서비스 마인드를 바꿀 필요가 있다. 근본적으로 본인이 먼저 반성을 하고, 아, 내가 그때 욱했지만, 아, 돌이켜보니까 나도 잘한 게 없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퀵 사무실 방문, 바로 이 자사퀵 사무실을 통해서 블랙에 걸린 A퀵 사무실, B퀵 사무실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전화를 해가지고, 어, 사장님, 어, 주소가 어떻게 되시나요? 한번 물어보세요. 그리고 다음날 박카스 들고 싹 갑니다. 그래가지고, 아, 저 안녕하세요. 라이더 번호 누구누구 누군데요. 제가 그때 저도 되게 집안에 안 좋은 일도 있고 막 겹치고 겹치고 해서 어, 그때 일하면서 좀 많이 저도 오바를 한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면서 블랙을 좀 풀어 주십시오 라고 거기까지 하시면 됩니다. 전화로 해가지고 어, 일, 이, 삼, 사, 일 퍼센트, 일 퍼센트인데요. 저 블랙 걸린 거 있다고 하는데 그거 좀 풀어주시겠어요? 이렇게 성의 없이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도 직접 찾아가서 박카스 한 박스 가지고 찾아가서, 아, 제가 반성하고 있으니까 블랙 좀 풀어주세요 라고 거기까지는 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해서 블랙을 없애주면은 thank you고 안 없애주면은 아 그래 앞으로 잘하자 이런 마인드로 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블랙에 걸리는 원인에 대해서 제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이 왜 걸릴까요? 제가 콜을 잡고 가서 왜 고객이랑 싸우고 퀵사무실이랑 왜 싸울까요? 이거를 곰곰이 생각해 보셔야 돼요. 왜? 내가 블랙에 걸리는 이유, 바로 이렇게 콜이 두 개가 있습니다. 네, 콜이 두 개가 있어요. 근데 콜을 딱 잡고 내가 이거를 잡고 일을 해요. 일을 했을 때 어, 내가 전화 통화를 해봤더니 어, 내가 할만해. 그럼 서비스를 잘 하겠죠, 당연히. 그리고 그렇게 하시면 블랙이 걸릴 일이 없죠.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어떠냐, 전화 안 하고 픽업을 들어갑니다. 전화를 안 하고 픽업을 들어갑니다. 그래 놓고 빨리 갖다 주네 마네, 이거 수작업을 하네 마네, 거기에서 기분이 나쁘죠, 기사님은. 어, 갔더니 물건 다 배송료는 안 좋은데 어 이거 빨리 갖다 달라고 그러고 게다가 물건 상하차도 나보고 하라 그러네, 수작업 비용도 안 주네, 열이 받죠. 그러니까 서비스가 제대로 안 나가고 얼굴 표정 안 좋고 말도 틱틱거리고 그러면은 고객과 싸우고, 그래서 블랙에 걸리는 것 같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이렇게 똥인지 된장인지 어떠한 콜이든지 어떠한 콜이든지 내가 잡고 들어가서 차에 물건 실는 순간 똥인지 된장인지 상관없이 최선의 서비스를 하면 된다. 아, 제가 두 시간 이내에 최대한 빨리 상하차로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라고 하셔야죠. 똥인지 된장인지 확인을 안 하고 물건을 상차를 하면은 최선의 서비스를 하라 이 말이에요. 최선의 서비스를. 근데 그게 싫다, 그게 싫다, 나는 똥을 하기 싫다 그러면은 콜을 잡자마자 전화를 해야죠. 아, 전화를 해서 아 이거 똥인지 된장인지 똥이다 그러면 애초에 내가 내 손에 똥을 안 묻히면 되잖아요. 그러면 기분 나쁘지도 않고, 그러면은 퀵사무실이랑 싸우지도 않고 걸릴 수밖에 없는 구조. 바로 퀵사무실에서 기사님을 평가를 합니다. 퀵사무실에서 기사님을 평가를 해요. 이게 갑과 을의 위치가 정확하게 나눠져 있습니다. 이거를 확실히 인정을 하세요. 어, 내가 잘나고 뭐고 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용달을 하고 이 용달에 픽업지와 도착지에 이 물량을 내가 이 배송료에 맞춰서 일하겠다 마음을 먹었으면 최선의 서비스를 하라 이거예요. 왜냐, 싫으면 하지 말으셔야죠. 용달을 하면 안 되고 이 콜을 잡으면 안 된다는 거죠. 제 말은 콜을 잡는 순간 최선의 서비스를 하라 이거예요. 퀵사무실에서는 기사님을 평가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 구조는 반대로 될 수 없어요. 기사님이 퀵사무실을 평가를 못해요. 기사님이 고객을 평가를 못해요.
평가를 한다 그래도 누가 알아주겠습니까? 그렇죠. 어쩔 수 없는 구조입니다. 퀵사무실에서 기사님을 평가하고 고객은 기사님을 평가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미 인정을 하시고 애초에 전화를 해서 마음에 안 들면 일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에 안 들더라도 물건을 상차했으면 최선의 서비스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유튜브 멤버십 가입을 해주시면요, 네이버 카페에서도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회원 전용으로도 고급 정보를 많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 많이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